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반팔티만 준비를 해서 영상을 찍어보려 합니다. 오늘 소개하는 반팔티 제품들은 전부 지그재그 아이템들이에요. 지그재그에서 구매할 수 있는 이만 원대 이하 반팔티로 준비를 해와봤어요. 근데 여러분, 요즘 인터넷 쇼핑몰이 자체 제작 제품으로 되게 퀄리티 괜찮게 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좋아하는 쇼핑몰들의 자체 제작 메이드 제품들을 구매를 해서 입는 편이에요. 오늘 영상은 그래픽 하나 없는 기본 무지티들로 준비를 했어요. 약간의 핏들 간에 좀 차이가 있지만 한번 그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그럼 얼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부터 할까요? 컬러부터 할까요? 무채색부터 할까요? 아무래도 근데 무채색부터가 낫겠죠? 일단 가장 근본 중 근본 화이트 티셔츠. 사실 요거는 제가 요번 여름에 산 게 아니라 지난 겨울에 구매를 했던 제품이거든요. 제가 이너 티셔츠를 찾아보려고 찾아보다가 본 제품인데 사실 여러분, 저는 진짜 이 티셔츠를 너무 추천하고 싶어요. 제 쇼츠에 이너 티셔츠로 가장 많이 등장했던 티셔츠 제품이거든요. 이거는 크렘 자체 제작인데 이게 이름이 막 사계절 가능, 사계절 이너티 뭐 이런 게 있어가지고 아, 뭔 사계절? 약간 싶었는데 이게 소재가 되게 부드러우면서 오늘 소개하는 티셔츠들 중에 가장 부드러운 소재의 제품이에요. 그래서 진짜 겨울 이너로도 충분했고 또 여름 단독으로 입고 다니기 너무 좋은 제품이거든요. 사실 이게 지금 이 카메라에 어떻게 담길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실제로 보면 조금 제가 입고 다닌 그 느낌이 있어요. 제가 티셔츠 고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이 넥라인이거든요. 넥라인이 늘어날 소재냐 아니냐. 그래서 받아봤을 때 어? 이거 넥라인 늘어날 소재인데 싶으면 그냥 안 입어보고 바로 반품해요. 저는 이렇게 넥라인이 좀 유연하고 부드럽고 시보리인 소재를 되게 좋아해요. 제가 이거를 겨울부터 입었는데 넥라인 전혀 늘어나지 않고, 그리고 진짜 심지어 엄청 많이 입었거든요. 엄청 많이 입었음에도 변형이 없고, 제가 이 건조기에도 돌렸는데 건조기에 들어가도 수축되지 않고 모양 그대로를 잘 유지하는 제품이에요. 그리고 제가 크렘무에 너무 이제 반한 거죠. 크렘무에 반하게 돼서 다른 제작 제품을 구매를 해봤거든요. 이 제품도, 이 제품도 너무 마음에 드는 거죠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아까 그 제품보다는 살짝 핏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제품인데 소재가 아까 저거보다 조금 더 톡톡하고 약간 이런 조직감이라고 해야 될까요? 이게 잘 보이는 그런 소재예요. 그리고 소매가 아까보다는 짧게 나온 디자인이고 이게 조금 더 슬림핏 디자인이거든요. 그래서 이 제품은 슬림핏 디자인 찾는 분들에게 너무 추천을 하고 싶은 제품이에요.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은 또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넥라인이 좀 도톰해요. 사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넥라인은 이런 넥라인이거든요. 이렇게 도톰하면서 늘어날 일 없는 그런 소재여가지고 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. 제가 이 크렘무에 대한 신뢰도가 상당히 높아졌달까요? 저 크렘무 제품을 이렇게 반팔티 아까 쟤를 처음으로 구매하고 이걸 구매를 해봤는데 크렘무에 대한 신뢰도가 상당히 높아졌다는 거. 그 다음에는 네이비 티셔츠를 하나 찾아보다가 약간 크롭한, 세미 크롭한 기장의 티셔츠를 찾아봤어요. 그리고 조금 넥 라인이 시원하게 트였으면 좋겠다. 근데 브이넥은 아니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보다가 요 블랙업 제품을 구매를 해봤습니다. 조금 유넥 라인이 깊게 들어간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소매 라인이 길게 나오지 않았고 전체적으로 조금 약간 바비 느낌? 바비 느낌으로 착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의 제품이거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넥 라인이 이렇게 이렇게 약간 테이프 라인처럼, 그리고 이렇게 깊은 유넥, 깊은 브이넥 제품들은 이렇게 테이프 라인으로 나와야 안정적이게 핏을 유지할 수 있더라고요. 이 제품도 소재가 되게 좋아요. 소재가 되게 부들부들하고 적당히 탄탄하면서 이게 또 너무 흐물흐물거리면 세미크롭 기장 같은 경우에는 핏이 안 예쁘게 떨어지거든요. 적당한 탄탄함으로 핏은 예쁘게 유지할 수 있는 세미크롭 핏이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되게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, 얘도. 그 다음에는 오늘 소개하는 티셔츠들 중에 가장 탄탄한 소재인 것 같아요. 이 제품은 또 제가 좋아하는 쇼핑몰 중 하나인 르헤르 자체제작 제품이거든요. 이 제품은 전체적으로 약간 품의 여유가 느껴지는 그런 제품이에요. 방금 소개한 이 세 가지 제품은 살짝 여유 있는 핏감보다는 스탠다드 핏 혹은 세미 크롭 핏이었다면 이 제품은 스탠다드 핏에서 살짝 여유감이 느껴지는 그런 제품입니다. 소매 기장도 딱 여유 있게 팔뚝을 가장 예쁘게 가려줄 수 있는, 팔뚝 가장 날씬해 보이는 기장으로 착용이 가능하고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소재가 되게 탄탄해요. 되게 탄탄하고 톡톡한 소재여가지고 그래서 약간 뭐랄까 곁땀나도 티 안 날 것 같은 그런 정도의 약간 톡톡한 소재거든요. 그래서 장점이 곁땀 안 보일 수 있다. 하지만 단점은 살짝 두껍다? 두껍다 느낌인데 저는 약간 여름 반팔은 좀 두꺼워도 그 각 잡힌 느낌, 좀 탄탄한 느낌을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 그리고 넥라인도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탄탄한 시보리 느낌이거든요. 마냥 테이프 라인이 아니고 약간 시보리감이 느껴지는, 요 쫀쫀함이 느껴지는 시보리인데 전혀 늘어나지 않을 그럴 제품이라는 거. 방금 소개한 르헤르 거는 핑크가 있었던 것 같은데 나머지는 다 약간 무채색 위주의 제품들이었어요. 지금 소개하는 컬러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컬러 위주의 컬러가 되게 다양하게 나오는 제품들이었다는 거. 일단 베베체에서 구매를 해본 제품이거든요. 이 제품 핏감이 딱 스탠다드 핏의 정fit이고 넥라인은 이렇게 테이프 라인이라고 할까요? 이런 신축성이 하나도 없는, 그래서 이 제품 단점은 머리 넣을 때 조금 조심해야 되는 거, 화장한 상태에서 입을 때 약간 조금 껴요. 살짝 끼게 입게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. 근데 확실히 넥라인이 늘어날 일은 전혀 없는 거죠. 요게 핏감이 조금은 스탠다드 핏이잖아요. 그래서 깔끔한 핏을 입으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. 저도 이런 핏을 좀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이것도 똑같은 베베체 제품이에요. 근데 둘이 똑같은 거 같잖아요. 그럼 제가 이게 지금 똑같은 걸 샀는지 또 안 똑같은 걸 샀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살짝 비교를 해보니까 사이즈가 좀 달라요. 소매 길이 차이가 좀 있는데 제가 이거를 어플로 확인을 해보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베베체도 제가 자체 제작 제품을 몇 개를 샀었었는데 소개하고 싶은 제품이 이 두 제품이었거든요. 그럼 이 제품도 방금 소개한 걔처럼 넥 라인이 이렇게 테이프 라인으로 이렇게 단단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이 제품도 목 라인 늘어날, 넥 라인 늘어날 일 전혀 없는데 살짝 머리 넣을 때 힘들다. 그리고 이것도 핏감이 되게 예쁘고 이 두 제품 다 색깔이 너무 예뻐요. 저는 아무래도 좀 대비감이 뚜렷한 티셔츠를 좋아하다 보니까 너무 촌스럽지 않은 색감의 이 티셔츠들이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리고 보풀 일어날 소재도 전혀 아니고 제가 사실 요거는 작년에 샀던 제품이거든요. 이 두 가지는 작년에 샀던 제품인데 올해도 잘 입고 다닐 예정이라서 소개를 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또 단가라 티셔츠를 입고 싶은데 또 블랙은 살짝 안 땡기는 거예요. 이 제품 또한 절대 넥라인이 늘어나지 않을 그런 소재의 제품이고 이렇게 소매 부분에도, 소매 부분에도 이렇게 한번 이렇게 좁아지는 형태의 제품이에요. 그래서 이 제품은 살짝 핏감이 feminine한 핏감이에요. 좀 여유 있는 핏감 아니고, 근데 제가 골지 소재의 티셔츠를 별로 좋아하지는 않거든요. 골지는 저 약간 묘하게 좀 통통해 보이고 좀 부해 보이는 게 있어가지고 골지를 잘 안 입는데 이 제품 소재가 골지예요. 골지인데 아무래도 단가라 패턴이 좀 있어서 그런가? 통통해 보이거나 그런 느낌이, 부해 보이는 느낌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상당히 만족스럽게 입고 다니는 제품입니다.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feminine한 핏에 단가라 제품을 찾으신다면 저는 이 제품 추천을 드려요. 가격 대비 너무 괜찮게 나온 제품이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요거는 자체 제작 제품은 아니거든요. 제가 르헤르에서 구매했던 제품인데 요거는 이제 우리 겨울 쿨 톤 분들, 여름 되면 이상하게 자꾸 이렇게 화사하고 파스텔 톤의 그런 티셔츠만 나와가지고 너무 속상한데 우리 겨울 쿨 톤 분들이 입기 좋은 컬러여가지고 제가 하나 요거는 소개를 해보려고 그리고 핏감도 굉장히 여유로워요. 핏감도 여유 있는 핏감이어가지고 소매도 여유 있고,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입을 때 살짝 소매를 좀 말아 걷어 입어주거나 하거든요. 왜냐면 핏감 전체가 좀 여유 있고 이 넥라인이 조금 넓게 빠졌다 해야 될까요? 그래가지고 전체적으로 좀 여유가 있어요. 그리고 이 넥라인이 약간 도톰한 테이프 라인이랄까요? 얘도 이렇게 머리가 막 늘어나는 그런 넥라인은 아니거든요. 대신 이 넥라인이 좀 넓다 보니까 머리 넣고 빼는 거에 그렇게 크게 어려움은 없지만 저는 사실 이런 넥라인보다는 이렇게 좀 쫀쫀한 넥라인을 좋아해요. 근데 여유로운 핏감과 이 컬러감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가지고 또 추천템을 하나 넣어줬습니다. 사실 고민을 했어요. 왜냐면 얘는 자체 제작이 아니기 때문에. 유일하게 자체 제작이 아닌 제품인 걸로 얘는. 그 다음에 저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방금 막 여리여리가 어쩌고 저쩌고 그랬는데 그는 바로 여리여리한 컬러를. <laughs> 제가 근데 여름에 와플 소재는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골지는 싫지만 와플 소재는 좋아해요. 이 제품은 와플 소재의 티셔츠 제품인데 이 넥라인도 얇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 와플 소재다 보니까 넥라인이 쫀쫀한 넥라인은 나올 수가 없어요. 근데 핏감이 딱 전체적으로 그냥 무난한 스탠다드 핏에다가 이게 컬러감이 되게 여리여리한 파스텔 톤이 예쁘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거 좀 하늘색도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일단 핑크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정말 예쁜 딸기 우유 컬러여가지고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. 핏감도 예쁘고 그다음에 소재도 좋아가지고 딱 여름에 입기 좋은 와플 소재? 그래가지고 저는 되게 만족스럽게 입고 다니고 있어요. 이게 막 그레이 팬츠라든지 데님이라든지 모든 거에 좀 잘 어울리는 컬러여서 은근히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은 컬러? 여러분, 제가 오늘은 지그재그의 노그래픽 티셔츠를 준비를 해와봤잖아요. 이 뜻은 무엇이냐면 제가 그래픽 예쁘게 들어간 반팔티 특집도 따로 찍어볼 거예요. 이번에는 좀 약간 가성비 위주의 노그래픽 기본 티셔츠였다면 다음번 반팔 영상은 물론 가성비도 챙기되 그래픽 예쁜 반팔 티셔츠 특집으로 준비를 해서 와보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우리 다음에 또 봐요. 안녕!